자, 테스트. 아주 잘 시동이 걸립니다. 따봉 보시면은 구리선도 넣고 사포로 한번 문질러 주시고, 나중에 겨울에 사용 안 하면은 요것만 자 풀어서 이대로 그냥 올리면 되니까 이것도 참 좋은 거예요. 자, 안녕하세요. 만능아도빠입니다. 자, 저번에 요 트랙터 뭐 미션이랑 이것저것 다 교체하고 그랬는데, 이번에는 배터리, 배터리 단자, 터널 단자 하나에 제가 요 두, 두 개 세트에서 칠천 원 정도 구입을 했어요. 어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시동 몇 번 안 걸려서 이 터널을 제가 몇 번 왔다 갔다 했는데 너무 안 좋아 가지고 요거 제가 칠천 원 주고 사고 왔습니다. 어, 동양 같은 경우에는 시동이 세로가 좀 잘 안 쳐져요. 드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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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쳐지기 때문에 무조건 터널 단자 아니면은 플러스 단자가 좀 많이 안 좋으면, 그러니까 꼭 배터리는 터널 단자를 꼭 한 구입을 해서 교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바로 교체 들어가 볼게요. 아, 자, 플러스 단자는 제가 뺐고, 플러스 메인 B 플러스를 빼서 터널이 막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요거 같이 손까지 넣어서 사포, 이런 단자에 사포를 뿌려주시면은 참 좋아요. 아니면은 구리스 같은 거 하나 딱 발라주시는 것도 좋고, 플러스 단자 넣어주시고, 어, 최대한 많이 잠가 주시고, 이 상태에서 요거를 최대한 많이 잠가 주시고, 이거를 이 상태에서 제껴 주시면 이게 앞으로 좀 쪼아지거든요. 쪼아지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, 자, 그러면 자, 됐습니다. 짱짱이 됐습니다. 자, 요 단자에 플러스 플러스 단자를 넣고 하나 더. 자, 자, 이렇게 잠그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케이블 타이어로 한번 마무리. 자, 자, 반대쪽도 똑같이 들어갈게요.
제 아버님이 지금 보신 것처럼 야, 막 이렇게 구리선도 넣고, 보시면은 구리선도 넣고 이렇게 했었는데 잘 안 돼요. 이 기존도 제가 이 터널 작업도 좀 싼 걸로 한번 갈았었는데 이게 오래 못 가더라고요. 그래서 좀 더 가격 있는 걸로 이걸로 작업을 했습니다. 사포로 한번 문질러 주시고, 어? 넣고, 자, 누르면서 잠가 주시고 풀어주면서 잠가 주시고 이렇게 몇 번 하시면은, 자, 강 가운데 보시고, 자, 자, 됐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풀어줍니다. 여기서 가위로 잘라 가지고 바로 연결을 할게요. 이쪽을 가위로 잘라서, 자, 아, 마이너스 두 개 올려줍니다. 자, 세게 조여줍니다. 아, 됐습니다. 아주 짱짱해요. 나중에 겨울에 사용 안 하면은 요것만 잡아 풀어서 이대로 그냥 올리면 되니까 이것도 참 좋은 거예요. 마이너스만 나중에 제거해서 배터리 방전 안 되게끔 할 수 있게끔 가능하니까. 자, 자 이렇게 티 육이삼 동양 거 배터리 터널 작업을 이렇게 마무리 지어 보겠습니다. 다들 시동이 좀 지연이 되고 그러시면은 플러스 단자, 마이너스 단자 요 터널 작업을 한번 교체를 한번 해 보십시오. 그러면 시동이 완빵으로 잘 살려집니다. 자, 다음에 봐요. 자, 테스트. 아주 잘 시동이 걸립니다. 따봉.